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어, 하이파.
예! 저희 한번 네, 하이파이브 하셔야죠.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me too, me too, me too.
어, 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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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미국 스타일. Let's get it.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리 앉으시죠. 네, 네.
어, 예. Thank you.
오늘 오늘 편하게 하세요.
어, 완전 텐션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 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제이슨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낸스 대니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박수 좀만 더, 좀만 더.
아, 어머.
지금 살짝 우리 엠씨님 벌써 기 빨렸어.
아, 저 아이에스에프피.
아, 뭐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이에스에프피.
아, 오늘 각오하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그럼 엔딩 요정도 있어야 되잖아요. 아이돌 엔딩 요정.
뭐 이런 거.
Oh no.
아,
음.
우리 예은님 엔딩 포즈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괜찮게 나왔을까요?
아, 아 저는
우리 우리 같이 하자.
왜?
셋이. 이걸 방금 하고
아,
중간에, 중간, 중간, 중간으로, 중간으로 와야 돼.
따라라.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네.
<laughs> 자기도, 자기도 어색해하네.
아, 이, 이때 느껴요. 제가 아이라는 걸.